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 다니고 있는 30대 싱글남입니다. 다니는 회사가 자율출근제를 하다 보니 출퇴근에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취미로 금요일 퇴근과 동시에 캠핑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다닌 지 벌써 2년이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과 어떻게든 시간을 맞춰서 같이 갔습니다. 하지만 야근에 자율출근제를 하지 않는 친구들이다 보니 시간을 맞추는 것이 생각보다 힘들었고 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다 보니 같이 가는 캠핑이 항상 즐겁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혼자서 캠핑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도 금요일이었습니다. 일찍 퇴근을 하고서는 마트에 들러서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을 사고 예약해둔 캠핑장으로 갔습니다. 조금 외진 캠핑장이어서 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긴 했지만 조용히 혼자만의 힐링을 할 것을 생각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갔습니다. 도착을 해서 보니 역시나 저 혼자밖에 없었습니다. 캠핑장 지기에도 물어보니 오늘은 예약 손님이 저밖에 없다면서 시설을 편하게 쓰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저것 설치를 끝내고 조용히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쉬고 있는데 다른 손님들이 오는 것이었습니다. 혼자서 즐기는 조용함과 힐링이 끝나는 것 같아서 아쉽긴 했지만 또 캠핑의 재미 중에는 처음 보는 사람들과 음식 등을 나눠 먹으면서 노는 것도 있기에 좋기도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남자 2명, 여자 1명 이렇게 온 것 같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일행들이 계속 오면서 총 몇 명이나 왔는지 세어보지 않았습니다. 약 10명이나 되는 대인원이었기에 그들끼리 재미나게 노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 개의 텐트를 치고 늦게까지 술을 마시면서 놀았습니다. 캠핑장 지기가 다른 손님인 제가 있으니 시간도 늦었고 조용히 해달라고 그 일행들에게 부탁을 하였지만 저에게 와서는 오랜만에 모이는 동창회라면서 이해해 줄 순 없냐고 물었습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놀으시라고 하였더니 괜찮으시면 같이 놀자고 하셨지만 제가 어울릴만 분위기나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시간을 보내다가 잠을 자려고 누웠습니다. 한참 동안 시끌시끌했지만 조용해지면서 잠이 들려고 하는데 20대 중반 되어 보이는 한 여성분이 제 텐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다짜고짜 저한테 키스를 하면서 옷을 벗기 시작하였고 정신을 차리라고 하였지만 다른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제 옷도 벗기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그 사람이 아니라고 재차 말을 하였지만 좋으면서 튕기지 말라며 계속 제 위로 올라탔고 그렇게 예상치 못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을 보낸 후에는 제 옆에 누워서 잠이 들었습니다. 저도 어찌할지 몰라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일단 저만 옷을 입고 누워서 잠을 잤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 여성분이 일어나서 당황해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일어난다면 더 민망해 할 것 같아서 조용히 자는 척을 하였습니다. 옷을 챙겨 입고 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저도 잠이 다 깨어버려서 일어나 지난밤에 어지럽혀진 텐트 안을 정리를 하였습니다. 그 후 나와서 씻으려 세면장으로 가는데 그 여성분을 만났습니다. 엄청 당황해하는 여성분의 표정을 보면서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인사를 하면서 지나갔습니다. 어제 나는 잠들어 있었고 내가 내 텐트에 들어와서 잤는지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른다는 표정으로 말입니다. 점심때쯤 되니 그 일행 중 몇몇은 돌아갔고 몇몇은 남아서 하루 더 캠핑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캠핑 초보들인지 장비도 부족하고 경험도 부족해 보였습니다. 몇 번을 저에게 와서 물어보고 장비들을 빌려갔습니다. 낮에 근처 계곡에서 발을 담그고서는 근처 마트에서 필요한 물품을 더 사서 제 텐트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텐트 안에 어제 그 여성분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무언가를 찾다가 제가 들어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자기가 많이 취해서 자기네 일행 텐트인 줄 알고 들어와 잠을 잤다고 하면서 핸드폰을 잃어버렸는데 못 봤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못 봤다고 하면서 찾으면 연락드릴 테니 연락을 받을 수 있는 다른 연락처 하나만 알려달라고 하였습니다. 연락처를 남겨주고는 갔습니다. 혹시 어제 일로 따지거나 경찰에 신고한다고 할까봐 엄청 걱정하였는데 다행이었습니다. 좀 쉬다가 저녁을 준비를 하는데 그 일행들이 합석해서 같이 놀자고 찾아왔습니다. 먹을 것도 많이 남았고 도움도 많이 받았다면서 저녁을 준비해 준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어설픈 것들이 많았던 그들이기에 결국은 제가 저녁을 해서 먹였습니다. 그러고는 같이 술도 한잔 하였습니다. 어제는 10명도 넘은 대인원들이 있어서 정신이 없을 정도로 시끌시끌했는데 여자 4명만 남아서 그런지 한결 조용한 것 같았습니다. 그 중에는 대학원생도 있었고 이제 막 직장 생활을 시작한 분도 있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인생 선배로서 이런저런 조언도 해주고 고민 상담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저희 회사 후배도 있었습니다.
물론 다른 팀이기에 그날 처음 본 사람이었습니다. 적당히 술도 오르고 친구들끼리 있는데 너무 오래 있으면 민폐인 것 같아서 제 텐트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그들은 술을 더 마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텐트로 돌아와 씻고 영화를 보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꽤 잠을 잔 것 같은데 누군가가 저를 깨우는 것이었습니다. 어제 불쑥 찾아온 그녀였습니다. 왜 그러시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빤히 쳐다보며 정말 어제 일 기억 안 나요? 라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고서는 저의 반응을 보더니 다 기억하네. 모르는 척하는 거 맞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어제 일을 사과하려 왔다고 하였습니다. 그녀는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큰 실수를 저질렸다며 용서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저 역시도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맥주랑 안주 가지고 왔는데 한 잔 더 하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술을 잘 못하긴 하지만 왠지 그 맥주는 안 먹으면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를 할 것 같아서 같이 마셨습니다. 핸드폰을 찾았냐고 물었지만 아직도 못 찾았다면서 아무래도 새로 바꿔야 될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제 폰을 보여달라길래 주었더니 연락처를 찍어주면서 앞으로 자주 연락하면서 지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중간중간 오빠라고 불려주는데 새삼 가슴이 설레고 기분도 좋았습니다. 가져온 맥주를 다 먹고 헤어질 시간이 다 되었는데 갑자기 저에게 키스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저에게 자꾸 마음이 간다면서 저를 안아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여기서 자고 안 되냐고 묻길래 편한 대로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키스 정도만 하고 손만 잡고 누웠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었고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새벽쯤 그녀도 제 심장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잠을 잘 수가 없다며 제가 너무 귀엽다고 하면서 가볍게 뽀뽀만 해주고는 자기네 텐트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잊지 못할 캠핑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요번 캠핑에서 돌아오는 길은 평소와 다르게 아쉽고 허전했습니다. 재충전을 하고 온 것이 아니라 가슴 한편이 텅 비어 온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낙담을 하면서 이것저것 짐을 정리하다 보니 그녀의 핸드폰을 제 캠핑 박스에서 찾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핑계 삼아 그녀를 다시 한번 꼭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받아 두었던 다른 친구에게 연락을 해주었고 약 10분 뒤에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일 저녁에 퇴근하고 만나기로 하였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서 멋을 부리고 나갔고 서울에 만난 그녀는 너무 이뻐 보였습니다. 그리고 보자마자 사귀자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저도 지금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고백이라도 하지 못한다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녀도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바로 제 고백을 받아주었고 제 여자친구가 되었습니다. 몇 개월쯤 지나서 물어보니 폰 받으려 나오는 날 본인도 엄청 꾸미고 나온 거라면서 제가 고백을 안 했으면 본인이 저에게 고백할 생각이었다고 하였습니다. 뭐라고 설명할 순 없지만 갑자기 찾아온 그녀를 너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에도 저는 꾸준히 캠핑을 다니고 있지만 그전처럼 혼자서 하는 캠핑이 아닙니다. 항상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같이 다닙니다. 그리고 저희는 내년쯤에 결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날 그 맥주를 같이 마시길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아마 안 마셨다면 지금까지 후회하고 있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를 키우고 있는 40대 여자입니다. 남편은 평범한 회사원이고 나이는 저보다 한 살 많습니다. 대학교 신입생 때 소개팅으로 만나서 10년 가까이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남편도 성인이 된 후 첫 연애로 결혼까지 한 부부입니다. 이제 초등학생이 된 아들이 한 명이 있고 아직 어린이집에 다니는 딸도 한 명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애들이 놀이터에서 강아지를 보고 온 이후로 며칠 동안 강아지 노래를 불렸고 결국 강아지를 한 마리 입양해 왔습니다. 어렸을 적 강아지한테 물린 기억이 있어서 무서워하였지만 같이 지내다 보니 엄청 순하고 귀여웠습니다. 특히 귀가 얼마나 밝은지 남편 차가 아파트 단지에 들어오는 소리를 듣고 베란다에 나가서 팔짝팔짝 뜁니다. 애들도 신기하다면서 같이 아빠가 주차하고 걸어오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강아지가 남편 차 소리를 들었는지 베란다에서 뛰기 시작했고 반가운 마음에 베란다 나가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랫집 여자가 남편 차로 뛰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아랫집 여자와 오고 가며 인사는 하지만 너무나 진한 화장이며 과도한 옷차림이 꼭 술집 여자 같아서 저도 모르게 거리를 두는 여자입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들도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편인데, 그런데 그 여자가 남편 차를 향해서 반갑게 뛰어가니 새삼 이상했습니다. 그걸 봐서 그런지 남편이 주차하고 집에 들어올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도 안 들어오는 것 같아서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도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분명 저기에 남편 차는 주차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왜 집에 안 오는 건지, 아랫집 저 여자는 왜 남편 차를 보고 달려가는 건지 뭐 하나 속 시원하게 해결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2시간쯤 지나서 적당히 술에 취한 남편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보자마자 따지고 싶은 것이 많았지만 술 먹는 상태에서 예민한 이야기를 했다가는 속 시원한 대화도 안 되고 큰 싸움만 될 것 같아서 정말 꾹꾹 참았습니다. 그저 남편이 집 근처에서 아는 사람을 만나서 맥주 한잔 하고 왔다고 하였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다는 듯이 남편에게 그랬냐며 즐거웠냐고만 묻고 말았습니다. 집 근처 호프집에서 결제한 카드 영수증도 있기에 정말 제가 생각했던 수많은 것들 중에 가장 최악이었던 아랫집 여자네 집에서 그 짓거리를 안 했다는 것만으로 나름 답답한 마음을 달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의 휴대폰, 남편 차의 블랙박스 영상, 남편 차가 들어올 때마다 베란다를 내다보는 등 제가 확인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확인하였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이상한 점이 없었습니다. 덜렁거리는 제 남편이 정말 한 개의 흔적도 남기지 않고 휴대폰 내역을 삭제했다고 보는 것도, 지갑이나 용돈 통장에서 별다른 돈이 사용되지 않은 것도, 심지어 잘 씻지도 않는 것도, 여전히 패션이나 외모에 큰 관심이 없다는 것도, 여러모로 봐도 바람을 피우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심지어 퇴근하면 칼같이 집에 오고 주말에 별도의 개인적인 외출도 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집 대출도 다 갚으면서 정말로 우리 집이 되었다며 집에 있는 것이 너무 좋다고 합니다. 게다가 저와 같이 있을 때 그 여자를 만나면 평소처럼 인사만 하고 아무렇지 않게 헤어집니다. 유심히 보았는데도 눈빛 한번 서로 주고받지도 않으면서요. 제가 잘 못 보고 오해한 거라 결론이 내어갈 때쯤 또 그 여자가 퇴근하는 남편 차를 보면서 반갑게 달려가는 모습을 보았고 저도 바로 준비를 해서 따라 나갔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나갔지만 남편과 그 여자는 찾을 수 없었고 지난번 영수증에 봤던 호프집으로 찾아갔습니다. 역시나 그곳에서 둘이 술을 먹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남편이 있는 뒷 테이블에 앉아서 그 둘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했습니다. 바람 피우는 남녀가 주고받는 대화라고 하기에는 너무 군대 이야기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제 남편이 일방적으로 군대 이야기를 하고 그 여자는 듣고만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여자가 더 많이 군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한참을 들었는데도 군대 이야기만 하길래 참다 참다 남편이 있는 테이블에 갔습니다. 도대체 여기서 전화도 안 받고 저 여자랑 여기서 왜 술을 먹고 있냐고 소리쳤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저 때문에 살짝 당황한 듯 하였지만 여전히 실실 웃으면서 앞에 있는 저 여자한테 인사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다시 한번 빽소리를 지르자 일단 인사를 하고 앉으라고 하길래 인사는 하지 않고 남편을 데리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알아듣게 설명을 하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넋 나간 미친놈처럼 실실 웃으면서 자기도 믿기 힘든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앞에 있는 저 여자가 남편 군대 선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남자답고 얼차려도 많이 주던 악마 같은 놈이었는데 저렇게 여자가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술 취했냐며 장난치지 말라고 하였더니 군인 모임 단카방에 있는 어느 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서 들려주는데 들으면서 왠지 서로 짜고 친 거짓말이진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저 여자는 너무 여성스러웠습니다. 결국 한참 동안 설명을 듣고 남편과 같이 술집으로 들어갔고 인사도 하였습니다. 오랜만에 군대 모임에 나갔던 남편이 아랫집 여자가 군대 선임인 것을 알게 되었고 그 후로 가끔 동네에서 술을 몇 번 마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여자는 오해하게 해서 미안하다며 언젠가는 한번 제대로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늦었다면서 절대 그런 사이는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말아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하고 그 여자하고 가끔씩 동네에서 술을 마셨고 애들 친구 엄마들이 저한테 남편 바람난 거 아니냐며 걱정하고 연락이 올 때마다 사실대로 말해줄 수도 없고 연락이 오는 것도 짜증나서 아랫집 여자가 남편의 사촌 누나라고 거짓말하였습니다. 남편에게도 애들 친구 엄마들한테 그렇게 이야기해 놓았으니 혹시라도 동네 주민이 있는 곳에서는 사촌인 척하라고 하였습니다. 남편은 미안하다면서도 군대 선후임 사이임을 숨겨야 하는 것이 너무나 웃기다면서 미친 듯이 웃는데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요즘은 가끔 저희 집에 와서 저도 같이 셋이서 맥주 한 잔씩 합니다. 참고로 아직도 애들은 그 여자가 남편의 사촌 누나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상 저의 평범한 남편의 평범하지 않은 군대 선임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